안녕하세요. 청량리 사랑부동산 김민정 대표입니다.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 K타입 소개해드리러 나왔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 K타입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현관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른쪽에는 지금 현관 5칸짜리로 되어 있는데요. 온 가족이 사계절 신발을 신고도 남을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왼쪽에는 지금 전면 거울로 되어 있는데 비밀의 공간이 숨어져 있습니다. 어떤 곳인지 살펴볼까요? 이쪽에는 굉장히 큰 팬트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골프백이나 어린이 킥보드를 넣어도 남을 만큼 공간이 크고요. 위에는 지금 시스템 선반이 짜여져 있어서 수납 공간이 많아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침실 1로 가보겠습니다. 침실 1에 도착했습니다. 큰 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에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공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붙박이장이 굉장히 넓은 게 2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른 보통 붙박이장 한 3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2는 지금 서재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다재다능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공용 욕실인데요. 벽면이 지금 아이보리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세면대, 욕조, 일체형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세 칸으로 되어 있는 3단 수납장이 있어서 청소도구 같은 걸 넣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거실인데요. 양쪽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나 통풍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벽면은 전체가 지금 그레이톤 아트월로 되어 있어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여기 천정은 다른 타입과 달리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되어 있네요. 제가 서 있는 공간은 식탁을 놓을 자리인데요. 오른쪽에 있는 선반 수납장이 있어서 그릇을 놓고 사용하시기에 아주 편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주방인데요. 주방이 지금 전체 벽면과 여기 싱크대 상판이 엔지니어 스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 있는 지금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는 굉장히 지금 다용도실이 넓어서 위아래 건조기를 설치하고도 지금 공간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한양수자인의 장점은 인덕션과 오븐 겸 전자레인지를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끔 여기 넉넉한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는 지금 김치냉장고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팬트리를 보면요. 안에까지 깊숙하게 넣을 수 있는 팬트리로 여기 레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주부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파우더 공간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지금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샤워 부스가 있어서 습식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 지금 샤워 부스 공간 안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서 샤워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 K타입 내부 보고 오셨는데요. 어떠셨는지요? 전세, 월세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청량리 사랑부동산 김민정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